삼백육십오만 원 그 정도? 확실한 시나본 롤이라는 디저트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시나본 창업을 적극 권장하고 싶어요. 음, 홍천 비발디파크 시나본점 점주 김수영입니다. 원래 시나본을 좋아했고요. 그 다음에 시나본이 다시 한국에 와서 이렇게 가맹점을 넓히고 있다는 걸 디저트 카페를 창업을 계획하면서 알았어요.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 한국에 많지 않은 브랜드 한번 해보자. 저는 원래는 스키업을 하던 사람이라 외국에 많이 다녀봐서 시나본 브랜드가 어느 정도 인지도인지는 알고 있는데 항상 한국에 들어오면 접할 수가 없어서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음, 카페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가맹점을 문의했죠. 사실 오픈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최고 매출을 찍는다는 게 좀 무의미하지만 시월 십일쯤이었던 것 같아요. 삼백육십오만 원? 그 정도? 제일 매출이 큰 것 같아요. 제가 좋아했던 뭐 그런 똑같은 기억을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긴 많아요. 여기는 리조트다 보니까 그 대명 회원들이 아무래도 여행을 다녀보셨던 분들이 많아서 제가 시나본을 선택할 때 아, 이거 한국에 있었으면 좋겠다, 왜 없을까라는 의문을 가졌던 그 생각을 똑같이 공유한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오셔서 어, 이게 여기에 있네요. 서울에도 잘 안 보이는데 리조트 너무 반가워요. 무조건 하나는 사갈게요 라는 손님들이 일주일에 두세 명도 더 돼요. 손님들하고 저하고 생각이 공유를 하고 있구나라는 즐거움이 항상 서비스를 하면서 있어요. 그 기분이 좋아요. 이건 좀 커다란 목표인데 리조트, 대명 리조트가 전국에 꽤 많이 있거든요. 거의 이삼십 개의 리조트가 있는데 거기에 가장 중요한 지점에 시나본을 넣어보는 게 제 꿈이에요. 최소한 열 개 정도는 대명 리조트에 시나본을 다 넣어봐서 그거를 뭐 제가 하던지 시나본 코리아에서 운영을 하게 하던지, 그래서 시나본의 영역을 대명 코리아의 그 대명 리조트에 다 영역을 넓혀가는 게 제 시나본 쪽에서의 꿈이죠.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시나본 창업을 적극 권장하고 싶어요. 커피 전문점이 포화 상태고 객단가가 낮고 그 수익률이 낮은 상태에서 디저트 카페가 필요한 시점이 뭐 일, 이 년 내로 지금 계속 필요한 시점인데, 디저트 카페를 대부분 점유하고 있는 건 대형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프랜차이즈의 대형 프랜차이즈를 하려면 너무 큰 금액이 투자가 되고 그 투자한 걸 다시 회수하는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데, 시나본 코리아 같은 경우는 음, 투자액이 생각보다는 크지 않고, 그 다음에 회수율도 빠르고 확실한 시나본 롤이라는 디저트가 있기 때문에 매출도 어느 정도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대부분 창업을 하신다면 뭐 커피 전문점을 창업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디저트 카페를 하실 거 싶으실 텐데, 제빵을 해서 뭐 파는 것보다도 훨씬 더 경쟁력이 있고 브랜드 이미지도 좋고, 뭐 제 주변에도 만약에 카페를 하겠다 그러면 시나본을 적극 추천하는, 추천하고 있어요. 우선은 시나본을 맨 처음에 체인을 생각했을 때, 아, 빵을 오븐을 직접 갖다 놓고 빵을 구워야 된다는 부담감이 사실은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여러 가지 브랜드들을 많이 해봤지만 오븐을 직접 놓고 빵을 생산, 생산해야 된다는 그런 교육의 압박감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운영을 해보니 생지를 이용하고 교육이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좀 간단하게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운영의 노하우는 다른 것보다는 시나본이 좀 더 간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간편한데 소비자 입장에서 굉장히 고난이도의 그 제품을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너무 간단해서 충분히 할 수 있고, 커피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서 시나본 쪽에서 커피가 맛있다는 소리도 듣기 때문에 그 유지하는 거를 좀 이렇게 고맙게 생각해요. 저희는 제가 다른 카페들도 꽤 많이 해서 커피를 계속 체크를 하는데, 시나본 코리아는 제가 체크하는 건 무의미하고 본사에서 체크를 다 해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시나본이 좀 경쟁력이 있다는 생각을 좀 합니다. 저한테 시나본은 추억이고 제가 앞으로 나가는 사업의 한 생각을 좀 전환점을 준 거예요. 저는 식당도 해봤고 뭐 여러 가지를 하지만 카페, 디저트 카페를 생각을 전혀 안 하던 분야인데 제 사업의 방향의 한 줄을 좀 이렇게 시작하게 된 지금 계기가 됐고, 그거는 추억으로 생각이 돼서 즐겁게 일을 하고 있고 추억이 좋아요, 지금까지는.